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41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렀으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저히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자, 어제 말씀을 보면 이제 1차 선교 여행을 떠난 바울 일행은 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회당에서 유대인들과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먼저는 구약에 계시된 이 하나님에 대해서, 즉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택하시고 길이 참으시고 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그 역사와 더불어 사사시대와 왕정시대를 거쳐온 지난 일들을 전합니다. 아마 그곳에 있는 이들은 이 이야기들에 대해서 익히 들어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어 말씀을 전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라.
세례 요한이 이 예수 그리스도에 앞서 그를 예비하였으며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부활하신 분이심을, 바로 그 구주심을 선포합니다. 이때 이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 사도 바울이 사용한 방법은 바로 증인입니다. 무엇이 증인입니까? 어떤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이 바로 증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만났다. 그로 인하여서 내 삶이 새로워졌다. 그 일에 나는 증인이 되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하늘의 기쁜 소식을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 어제 하루 하나님 은혜의 증인으로 그 하루의 삶을 보내셨는지요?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설교를 이어갑니다. 그의 설교 내용은 일관적으로 단 한 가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시라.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과는 다른 방법으로 그것들을 증거합니다. 오늘 말씀 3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아멘. 자, 어떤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가? 자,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하면서 바로 이 사도 바울은 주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편 2편 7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는 예수의 부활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증거했던 것이지요. 예수가 그리스도라. 예수의 부활은 단순히 어느 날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을 통하여서 예비된 것이며 말씀을 통하여 성취된 것이라 이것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한 인용은 이 한 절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33절에 이어지는 34절의 말씀은 이사야 55장 3절의 말씀을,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35절 말씀은 시편 16편 10절 말씀을 인용하며 예수의 부활이 구약 성경에서 계속해서 말씀했었던 바로 그 말씀의 성취임을 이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가 다름 아닌 하나님 말씀 위에 굳건히 서야 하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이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께서도 유혹과 핍박을 당하실 때에 오로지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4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마귀는 예수님께 세 가지를 시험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세 가지 시험 앞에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갔습니다. 돌을 떡으로 바꾸라는 그 시험에는 신명기 8장 3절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으로 대적하였으며, 뛰어내리라는 시험에는 신명기 6장 16절 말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엎드려 경배하면 모든 것을 주리라는 그 시험 앞에는 신명기 6장 13절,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시며 그 모든 시험과 유혹 앞에서 오로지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갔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가? 날마다 우리의 듣는 귀는 높아져 가는데 또 참고하는 설교들과 설교와 관련된 책들은 넘쳐나고 있는데 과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 그 자체 앞에 얼마나 나아가고 있는가? 얼마 전 한 라디오 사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결혼식이 있었답니다. 이 신랑과 신부 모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 예배의 형식으로 그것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은혜롭게 진행이 되었고 어느 날 어느덧 축사를 읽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결혼식을 축복하는 마음에서 보낸 축사에 요한 1서 4장 18절이 적혀 있었답니다. 어떤 말씀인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참 이 결혼식에 잘 어울리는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사회자는 말씀을 잘 알지 못하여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요한 1서 4장 18절을 읽어야 되는데 요한 1서가 아닌 요한복음 4장 18절을 읽고 만 것입니다. 어떤 말씀인가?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참 대형 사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닥쳐온 유혹과 시험 앞에 또 세상의 대적 앞에 얼마나 우리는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가, 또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는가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단순히 말씀을 아는 것을 넘어 우리의 믿음으로 또 삶으로 하나님 말씀 위에 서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지는 말씀 36절에서는 다시 이 다윗을 언급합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지난 새벽 이 사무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듯 여러 흠과 또 허물이 많던 사람이지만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 온 삶으로 몸부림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6절에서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섬기다가. 그래서 이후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고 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 나라를 재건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롤 모델로 삼았던 인물이 바로 이 다윗입니다. 유대 사람들에게는 상징적인 의미가 큰 인물이지요. 하지만 오늘 36절을 보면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이 다윗 또한, 그 위대한 다윗 또한 결국에는 죽어서 썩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대조되어서 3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살리시니, 즉 부활하신 예수님은 썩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죽음을 이기신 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38절 39절입니다. 자, 우리가 38절 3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자, 그 전까지 이 유대인들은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을 자신의 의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더 이상 율법을 지키는 그 행위가 아닌 복음이 전해집니다. 39절, 무엇을 하면? 바로 믿기만 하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이것을 신앙 용어로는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뭐뭐로서 이, 믿을 신, 일컬을 칭, 의로울 이, 즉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가 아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의롭게 한다는 것이지요. 의롭게 한다. 믿기만 하면 우리가 의롭게 된다. 사실 이 말씀은 당대에 굉장히 큰 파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돌아보면 이러한 파격이 복음을 확장되고 풍성하게 하였습니다. 먼저 이 창세기 창조 기사를 보면 그 전까지 인간의 존재는 어떤 존재였는가? 그저 신의 부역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 인간에게는 쉼도 없고 오직 신을 위해서만 일해야만 하는 존재였지요.
그런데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다. 남자와 그리고 여자를. 하나님은 사람을 자기 형상대로, 즉 자신과 같은 하늘의 존재로 말씀하시며 특히 남성뿐 아니라 당시 계수조차 되지 못하던 여성 또한 바로 그러한 존귀한 존재임을 선포했습니다. 당대 이것은 굉장히 큰 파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이 바벨론 포로기에도 이러한 파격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포로기 이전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다 보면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 분이셨습니다. 성전 속 지성소. 그래서 대제사장을 제외하고는 그곳을 쉽게 드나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할례받지 못했던 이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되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성전까지 부서졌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운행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발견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성전뿐 아니라 온 우주에 계신 분이심을. 우리는 하나님이 성전 안에만 계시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이뿐 아니라 모든 곳에 계신 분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당대의 큰 파격이며 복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율법이 아닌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는 이 말씀은 당대 유대인들에게 큰 파격이었습니다. 법을 지키는 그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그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의로워질 수 있다는 생명의 말씀. 훗날 이 종교개혁자 루터는 이 말씀을 기반으로 다시 믿음으로 돌아가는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이신칭의의 믿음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바로 우리가 읽은 이 38절과 39절 말씀을 보면 양절에 걸쳐서 반복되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힘입어입니다. 힘입어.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여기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한 가장 근원적인 뿌리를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닌, 나의 능력이 아닌 그리스도를 힘입어 살아가는 존재. 저는 저와 살아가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힘입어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힘입어 살아갔던 것이지요. 나의 힘이 아닌 그리스도를 힘입어.
결국 이 취임 설교와도 같은 이 복음이 회당에서 전파되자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릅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보고 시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이들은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을 시기하여 유력자들을 선동합니다. 그리하여 그 사람들로 하여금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냅니다. 그들은 쫓겨났습니다. 환영받지 못하고 환대받지 못하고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이 쫓겨나는 그들의 모습이 어땠을까? 자, 오늘 이 13장 맨 마지막 52절 말씀을 보면은 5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다고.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축복을 받고 존귀 여김을 받아도 모자랄 판에 박해를 당하고 쫓겨나는 상황에서 어떻게 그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들은 그리스도를 힘입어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나는 핍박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나는 더 이상 내 마음은 더 이상 할 수 없지만 내 인생 내 힘으로 사는 것 아니요, 나에게 힘 주시는 내 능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인생이기에 그 와중에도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일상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삶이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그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시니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얼마나 나아갔는지, 우리는 과연 하나님 말씀 위에 굳건히 선 존재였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날마다 우리의 유혹과 시험 앞에 하나님 말씀으로 담대히 맞서 싸우며 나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지만 내 인생 내 힘으로 사는 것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담대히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도록 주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아멘.